저 뒤에 밤토리?
예.
불러봐.
겨울에 관련된 동요요. 깊은 산 짚은 곳 적막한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선생님이 몰라 그거.
내린 산산을 우리는 간다.
선생님이 모르는 노래니까 아는 노래로 해볼까?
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.
자, 반장 조용히 시켜 애들.
네?
죄송합니다.
맘대로 해.
예.
맘대로 해.
울면 안 되는 노래 아는 사람?
몰라요.
야, 원상이는 안 해?
네.
원상이가 아니까 한번 불러볼래 이거 울면 안 돼?
왜요? 아. 울면 안 돼.
아,
울면 안.
아, 이 노래.
피곤해 보이는데 갑자기.
선생님 그 모서리로 절 찍어버릴 심성은 아시죠?
각이 보이면. 실로폰을
키가
있습니다. 할게.
아, 각 주면 안 되겠다.
지금 군각 보고 있어.